하이! 야, 잠시만. 이게 뭐지? 무한의 계, 아니, 무한의 계단에 나뭇가지가 오백 개가 있네? 어, 잠시만. 이거 누가 듣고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준영아? 오케이, 없다. 자, 일단 오늘은, 아유, 이거. 오늘 제가, 아, 가! 오늘은 제가 모으고 모아서 오백 개 모았어요. 광고를 몇 번이나 본 거야, 진짜. 에휴. 오늘은 그냥 뭐, 일단 넣읍시다. 아니, 근데 이거 넣는 것도 일 아니냐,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넣는 것도 일 같아. 원래 천 개 목표로 하려 했는데, 제가 유튜브 밍모 아세요? 거기서 보니까 고기 있죠? 고기 삼천오백 개를 모았다가 이천오백 개인가 이천 개인가 그거 그냥 다 날려가지고 해가지고 그냥 오백 개만 모았는데, 아휴. 아, 이거 진짜 넣는 것도 일이네, 이거. 아, 이거 넣는 것도 일이었어. 아, 이제 이백 개를 더 모아야 돼? 헐. 아이고, 이거 넣는 것도 일이었구만. 제가 알기로는 이것만 다 넣으면 이거 끝인 줄, 끝인 것 같거든요? 아, 아휴. 휴, 한 개만 더 넣으면 되네. 끝! 어, 뭐야. 클릭해야 하네? 과연? 어떤 집이었더라? 응? 이거였구나. 어? 끝! 자, 이제. 에휴, 벌써 끝나다니. 뭐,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뭐, 게임 몇 판 하다가 끝낼게요. 아! 이런 일 층밖에 못 올라갔어. 이건 제가 예, 이번 목표는 제가 예전에 놓쳤던 천 점 올라가기. 진짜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천 점만 올라가 볼게요. 난 될 만큼 하고.
어, 야, 잠시만 긴장돼. 아! 하, 광고 좀 보고 올게요. 아유, 내가 또 이거를 부활하네. 원래 같으면 안 해요. 응. 저 한 삼백, 사백 그 정도 올라가도 안, 그거 안 하고 제가 한 오백, 육백쯤 가야 광고를 쓰거든요. 근데 광고가 안 나오면 쓸 때도 있, 보석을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뭐 그래요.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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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그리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그 보석을 썼는데 바로 죽었다. 이러면 그냥 보석을 쉽게 그냥 날린 거지. 어우, 그때 얼마나 짜증나는지 모르겠어. 어휴. 자, 가자. 가자. 아! 하, 이걸 놓치네. 엘리베이터 안 쓸 거야. 아, 진짜 부활만 안 했으면 됐는데. 저 진짜 손가락이 너무 아파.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아, 저 진짜 진심으로 손가락 너무 아파요. 으아. 죽을까 말까, 죽을까 말까. 아, 그리고 제가 요즘 던질까 말까 노래에 좀 관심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거 알아, 아세요? 던질까 말까? 저는 그 친, 친구들이랑 항상 부르고 다니는데, 음, 너? 아, 너? 아주 손이 땀나. 아니요, 손, 아! 광고 보고 올게요. 됐다. 어, 방금 같은 실수는 하지 않는다. 방금 같은 실수는 하지 않는다. 달성! 제가 원래 한 천 점을 한 거의 많이 못 달성한 태에서 천 점 가면 엄청 긴장감이 흐르고 그러는데 이제 천 점을 많이 가보고 하니까 이제 긴장감이 많이 없어졌어요. 어? 원나스. 어휴. 어, 제가 원래는 이거를 좀 많이 썼는데 조련사가 생기고 나니까 이제 조련사를 좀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원래 제가 이걸로 최고 기록을 달성했었거든요. 원래 베스트 기록이 천오백 몇이었지? 아, 천오백십팔 점이었어요. 여기 천오백십팔이었는데 이제 제가 조련사를 얻고 나니까 음, 최고 기록을 제가 이걸로 천육백사십육 점을 찍었는데 이게 제 최대 베스트 기록이거든요. 최대, 최대 기록. 근데 이 최고 기록 천육백사십육 점 최고 기록을 방금 올린 거예요. 헤헤헤. 네, 방금 올린 건데. 어, 아, 십육 점이라니. 음, 두더지. 둘, 셋, 넷, 어, 여, 일곱, 어? 헐. 빨리 두더지 올려야겠다.
그래. 아! 아직 조금 남았는데. 한번 피브이 가, 한번 피브이피 가보겠습니다. 준영이 목사. 자자자자. 대결! 와라. 이 요놈. 언제 오냐? 조, 이 조련사랑 붙게 될 거야. 왜 이불에 돌이 있지? 아, 뭐. 아, 좋았어. 뭐, 돌은 이거 나중에 처리하면 되겠구만. 크크크크크, 언제 오나? 언제 와! 어우, 드디어. 어, 뭐야? 꼬마다. 저거 나도 있는데. 난 천천히 올라가기 기술을 쓰겠어. 아! 나 이런 실수를 하다니. 한 번 더 붙어. 자자, 도발에 넘어왔죠? 아래. 아, 저 친구 뭔가 이기고 싶어. 친구가 계속 이기고 싶은 마음이 든다. 나이스! 알겠어, 제 대결을 받아주시. 천천히 올라가기 기술. 눈뻥.
아! 제발 친구야, 한 번만, 한 번만 봐줘. 아, 제발 친구야, 한 번만, 한 번만. 아, 나 제, 아, 나 제발, 제발, 제발. 이런 씨, 이 나쁜 놈. 한 번 더 해. 오케이. 아니, 뭐야? 아래. 친구야, 안 봐주겠니? 아, 나 진짜 렉. 아! 아, 나 진짜 렉. 아직 거의 시간 됐네. 아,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 저시야.